출세, 성공, 승진, 이직, 국회 당첨 뭐 이런 거 있잖아. 복이 한평생 두라.
드디어 우리나라 최고의 쪽집게 무당을 찾았습니다. 정확한 신점으로 손님들의 인생을 바꿔주는 무당, 인천 칠성암 매화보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옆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아우, 그럼요.
그래서 진짜 천을귀인이 도와주는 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쵸. 사람이 살면서 있잖아. 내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잘 되고 안 되고 흥하다는 게 있거든요. 그게 삼합이고 육합이라 그러는데 요즘 사람들은 내가 누가 산 거 그거 누가 좋은지 나쁜지 다 알고 와. 그러니까 <laughs> 너무 심하게 알고 오더라고. 근데 이거는 다름이 아니라 지금 앞으로 내게 어, 하늘에서 작정해서 천덕기인은 하늘에서 작정해서 내게 어떤 힘이 부족한 힘을 채워서 무조건 내게 복을 돋아주고 나한테 기인을 이 기운을 갖다가 갖다 붙여주면 내가 되겠지 하고 하는 걸 갖다 말하는 거예요. 자, 본인이 개띠야. 근데 날 도와줄 사람이 누군지 몰라. 날 누가 와서 도와주면 좋을까? 무슨 띠가 걸리면 좋을까? 이런 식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너무 힘든데 나를 누가 도와줄 사람 없을까?
맞아요.
나하고 제일 잘 맞을 사람 없을까? 근데 본인은 토끼띠가 나한테 그 부족한 영향을 밀어줘. 채워줘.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나한테 부족한 채우는 거야. 그러니까 자, 천에게 천록이 이게 뭐나, 뭐냐면 건록이라고 했어. 뱀이야. 뱀. 건록인데 건록이라는 건 뭐냐면 뱀이 영리하고 똑똑하고 냉철하고 사리분별 바르고 그리고 요, 요, 이렇게 흐름을 잘 타고 시간을 잘 타고 아주 세상을 빠르게 가는 게 뱀이에요. 그러니까 그 영향을 주고 그런 기운을 준다는 거야. 뱀이라서 다 나빠요. 뱀은, 뱀의 띠를 가진 사람들은 교사, 머리, 학장, 대통령 뭐 이런 회장 뭐 이렇게 다 세요. 글문 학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재주와 지혜를 갖다 주는 해라는 거죠. 그 띠가 누구냐? 무슨 띠가 있냐? 닭띠와 돼지띠가 그 운이 앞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은 또 쭉 어, 들어와 있어요. 이게 뭐냐? 잘 들으셔야 돼요. 왜 이런 기운이 오느냐? 천의 기운이가 들을 때 지혜가 있고 총명하고 여러 사람들한테 흉하는데 나쁜 일에서 벗어나고 길하게 하는 거 있잖아. 내가 죽어라 일도한테 진짜 내 아이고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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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요즘 이렇게 가면 살면 어떻게 내가 자살해 죽지 내가 살아? 이런 사람 전부 다잖아. 그런 안 그런 사람은 나서부터 그래. 나 죽게 돼. 아주 진짜 돌아버리게 돼. 이러한 분들, 이런 분들이 거기서 해탈하게 해주는 기운에 띠가 오는 거라는 얘기예요. 요즘 같은 힘든 경기 사람들 얼마나 많아. 그래서 이걸 뭐냐면 이런 띠가 돼지 닭띠가 어떤 기운이 오느냐. 출세, 성공, 승진, 이직, 국회 당첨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에 대해서 훈장을 달게끔 해주는 거. 그리고 천지신명님의 덕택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운. 그리고 이 천의기운이 들어오면 십이운성에서 보면 복이 한평생 들어와. 이 닭하고 돼지띠가 그 운이 들어올 수 있는 기회예요. 그래서 고마움을 알고 좋은 거를 알고 사람을 베풀어주고 한평생 복록이 좋아, 기운의 청록과 건록이 좋아, 의식주가 많고 먹고 사는 게 마땅하고 만사가 형통하고 얼마나 좋아. 그 띠란 얘기예요. 그래서 하늘에서 쉽게 말하면 금전, 돈, 운 다 띄우게 해주는 띠가 그나마 최고의 띠가 누구냐? 닭띠와 돼지띠가 최고의 그 띠가 들어오면서 내년에 엄청 크게 복을 누릴 수가 있다. 그러니까 행운의 띠란 얘기예요. 자, 닭띠, 돼지분들 축하해요. 그런데 사람이 아씨 나만 들어온다, <laughs> 난 왜 안 들어와? 그러지 마시고. 그래서 육합구합의 조합을 이루고 안정적으로 부족할 때 나에게 힘을 갖다 주는 띠가 있어요. 자, 쥐띠에게는 소띠가 나의 부족한 부분, 힘든 부분, 내가 아파서 일을 못해. 돈은 일은 산더미인데 이렇게 쉽게 말하면 회사가 있는데 직원, 나는 사장인데 직원이 없으면 일을 못하잖아. 그런 식으로 그렇게 해주는 거고, 또 호랑이한테는 돼지띠가 그렇게 도움이 돼주고, 토끼는 개띠고, 또 뱀띠는 원숭이고, 용띠는 닭띠고, 말띠는 양띠가, 이 사람들이 뭐냐면 서로 부족함을 더해주고 서로의 강한 힘을 더 갖다가 나누어서 주고 서로가 이해와 화합과 협력과 어, 타협을 이루게 해서 내가 부족할 때 힘을 달라면 무조건 저 개띠는 토끼띠를 쫓아가.
알겠습니다.
어, 어, 나는 뱀띠를 쫓아갈 테니까.
명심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혜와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띠입니다. 아시겠죠? 이분들을 만나면 어떻게 지푸라기라 자꾸 그냥 부잣집 사람들한테 왜 먹고 살기 힘들어도 부잣집 사람하고 어울리면 그 기운이라도 부자의 기운이라도 받는다 그랬잖아. 못 사는 사람한테 가면 계속 못 사는 기운을 받는다 그랬어. 옛말에. 그러니까 내가 기를 받을 사람이 좋은 사람, 잘 되는 사람한테 기를 받아. 그러면 돼. 그러니까 이분들을 만나면 평생을 내가 함께 갈 수 있고 도움을 받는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서로가 자기의 파트너 찾아봐요.
감사합니다.